위에는 뭐 지시할 일 다 하고 왔으니까. 오호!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Good morning이야. 좋은 아침. Already open인데, 어? 야, 30분 이상을 빨리 왔네, 저 친구들. 자, 이제 또 탑스그릴 와가지고 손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요 며칠 사이에 오늘이 제일 바쁜 것 같네, 아침에. 와. 그렇죠. 제가 아침부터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? 열심히 했으니까 나도 뭐 하나 즐겨야 돼. 응? 모닝 커피를. Good morning. 좋은 아침이에요. 커피 한 잔 주세요. 커피. 아이스 아메리카노. 자, 아니, 그래도 아침에 열심히 일했지 않습니까? 제가 솔직히 커피를 좋아하지 않습니다. 즐겨 마시지 않는데 가끔 땡길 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커피에 중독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응? 아우, 뭐 커피를 뭐 맥주 마시듯이 뭐 그냥. <laughs> 아니, 저 밑에 있다 보니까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. 제가 뭐 주방에서도 잘 나오기가 어렵고, 그 다음에 손님분들하고 카카오톡 하냐고 좀 정신이 없다 보니까 위에 벌써 끝날 시간이 됐네. 야, 시간 금방 간다. 밑에서 하다가 올라오지 못해가지고. 오케이라 크리스찬? 야, 미치겠다. 바쁘니까 좋죠. 요거를 위에 이제 뭐 오늘 아직 아침에 제가 벽돌 쌓는 작업, hollow block 작업 여기다 기둥 세워가지고 한다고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? 근데 기둥은커녕 <laughs> 자, 요 scaffolding 요것도 마무리 못했어. 왜냐면은 이걸 크리스찬 혼자 하고 뭐 나머지 친구들은 저 밑에 저희 스마일푸드 또 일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뭐 쓰레기통 만들고 뭐하고 하는데 제가 찍고 싶었는데 찍을 시간이 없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나도 못 찍고 아침하고 그냥 똑같다. 어? 바뀐 거는 기둥 몇 개, 기둥이 아니고 요거 쇠파이프, 파이프 몇 개 연장해가지고 여기에다 벽 칠 거 준비하고 있다. 뭐 이 정도밖에 제가 전해드릴 게 없는데요. 그 다음에 영상 시작과 끝은 우리 저순이겠네. 저순이. 저순씨, 어? 일로 오세요. 아유, 안 와. 응? 저순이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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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순이, 저순이, 아유, 영상과 끝은 저순이에요. 어? <laughs> 아유, 팩도 잡혔어. 아유, 잡았어, 오빠를. 어? 착. 아유, 저순이 불쌍하다, 이놈. 자, 그래서 뭐 더 보여드릴 건 없습니다. 그냥 저 자, 제가 영상 외적으로 열심히 했다, 오늘. 어? 열심히 했다고. 오늘 영상은 제가 볼 땐 그냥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를 하고 혹여나 내려가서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있으면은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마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잠깐 왔는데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. 알렉스, see you tomorrow. 아까 bye bye. Bye bye. 아, 더 해야 돼? 남았어? 끝날 시간 됐는데? 모르겠다. 가자. 아주 좋은 징조입니다. 차가 움직인다는 건. 자, 손님 모시러 가는 거죠? 토리야, 열심히 지키고 있어라. 토리요. 자, 이게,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나가지고 오늘 이거 만들었습니다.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와이프 진두지휘하에 이 친구들이 쓰레기 분리수거를 너무 못해가지고 예전에는 이런 게 있었는데 저 위에서 운영할 때 탑쓰레기, 근데 뭐 다 버렸지 뭐. 버리거나 어디 갔는지 몰라. 그래서 분리수거함을 만들었습니다. 기존에 저와 태풍을 같이 이겨낸 요 쓰레기 장쓰레기 통이 있는데 얘가 분리수거하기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일단 요렇게 임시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. 만들어 놓고 옆으로 좀 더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? 있어야 돼. 분리수거만 하면 쓰레기 확 주는데 분리수거가 안 되니까 이 나라 진짜 쓰레기 처리하기 너무 힘듭니다. 응? 정말 힘들어. 제가 뭐, 진짜 한국이 그립다 그립다 이런 거 생각을 별로 잘 안 하는데 진짜 쓰레기 때문에 그리움을 느끼네, 한국을. 한국은 얼마나 좋습니까? 착착착 해서 내놓으면 착착착착 그냥 가져가고. 쓰레기차가 안 와요. 어? 사서를 고용해야 돼. Oh my God. 다 해셔가지고 100. 네, 잠깐만 계세요. 자, 이제 손님분들 식사 다 하셨는데 저희가 drop을 해드려야 되거든요. 근데 차가 다 나가 있어. 그래가지고 한 30분 이상 기다리셔야 되니까 그냥 그 tricycle 툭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거 한번 타보신다고. 그래서 요거 중요한 게 꼭 흥정을 해서 보내드려야 되거든. 예, 괜히 타고 나서 나중에 얼마 더 달라 더 달라 그러면은 난처해져. 그리고 저 또한 여행 와가지고 그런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다 흥정해서 보내드릴 거고. 아, 우리 쉘라가 잡아왔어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응? <laughs> 아, 아마 100페소나 100 한 2, 30페소 달라 그러지 않을까? 쉘라 pila?
150, sir.
150 뭘까요? 뭐야, discount na lang. 130, 120. 130, 오케이 까요. 자, 이 영상을 좀 찍어도 되나요? 아, 예.
영상이요? 아, 네네네.
아, 예.
어디 올리시는 거예요?
저 유튜버예요.
아, 진짜요? 몰랐어요.
뻥이에요.
<laughs>
아, 뻥이에요, 뻥. 아, 여기 130페소요. 130페소에 150페소 달래시는데, 예, 130에, 10페소 더.
120.
10페소. 제가 10페소 드릴게요.
나 5페소.
자, 10페소 했다. 예. 돈 없다 그래서 이제 130페소 이렇게. <laughs> 가시네. 아, 다섯 분이셔가지고. 근데 애기가 한번 타보고 싶대요. 응? 아, 여기 앞에도 타셔도 되는데? 여기 두 분 타셔야 돼요, 앞에. <laughs> 이제 처음 타시니까, 예. 어차차, 어차, 어차. 저도 옛날 생각난다.
감사드려요.
예, 예. 어머니, 예, 예, 예. 어머니.
네.
예, 덮쳐, 예, 예.
탑스그릴 너무 맛있어요.
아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예. <laughs> 아, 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제가, 이러니까 저는 이 주름이 없어질래 없어질 수가 없어요. 주름은 포기해야 될 것 같아. 아, 이렇게 정말 맛있게 드셔주시고 만족해서 가시니까, 아, 제가 이렇게 뿌듯하고 행복합니다. 그리고 솔직히 이게 식사하실 때는 불편해 하시니까 제가 카메라를 킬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이제 양해 구하니까 뭐, 아, 당연히 뭐 하셔도 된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또, 또, 또 오십시오. 이제 이게 오늘 마지막 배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제이파크 손님이, 아, 또 있어요? 아, 이게 마지막 배달일 줄 알고 제가 마무리하려고 했더니 <laughs> 찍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또 있답니다. 여튼 요거 가고 하나 더 하면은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오, 뜨끔뜨끔. 크리스찬 선수 조심히 다녀오세요. Be careful. 오케이, 오케이. 크리스찬이 깜빡이를 끌까? 오, 베테랑이야. 깜빡이 바로 끄네. 누구냐, 너? 저스니. 응? <laughs> 아니, 지금 문지기가 둘이나 있네. 응? 저기 문지기 하나, 주차장 문지기 하나. 아유, 도리씨, 응? 누가 거기 오는 것 같아요? 엉한 여기 있어요. 어? 아, 이놈 하루 종일 지금 저길 쳐다보고 있네, 이렇게. 누가 오나, 누가 오나. 제가 볼 때는 뭐 사람 기다리는 건 아니고, 아이고, 뻗었어. 사람 기다리는 것 같진 않고요. 이쪽에서 경계 근무 서는 것 같아. 자꾸 그래서 침입자가 생겨. 어? 신세력이 이쪽으로 접근해. 신세력이 뭔지 아시죠? <laughs> 딴 데서 들어오는 개들. 그러니까 지금 개들을 경계 근무 서는 것 같아. 못 들어오게 저순이하고. 아, 요놈 요놈 진짜. 저희 손님 모셔다 드리려고 나갔던 drop차 들어오는 거고요. 홀에는 마지막 손님 남으셔가지고 단체 13분 요차 나눠서 타고 가시면은 이제 오늘 손님 drop은 끝나고 그 다음에 좀 전에 배달이 하나 아직 남아가지고 배달 하나 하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9시가 넘었기 때문에 저희가 원래 요즘에는 영업 그 마감 시간이 9시인데 아마 지금 이제 들어오는 배달은 제가 못 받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직원들도 너무 고생하니까. 오케이. 예.
제 욕심만 차리면은 더 하고 싶죠. 하고 싶은데, 아니 제가 하면 돼 솔직히. 아, 근데 나도 힘드네. 아니, 제 욕심만 차리면은 더 하면 되는데 또 제 욕심만 차릴 수 있나요? 직원들도 오래 근무하고 나면은 내일 나와서 일하기가 또 벅차. 하루 이틀이야 괜찮은데 그게 계속 지속되면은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제가 볼 때는 <laughs> 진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마무리하고 모르겠어요. 저도 하고 와이프도 밥을 못 먹고 배고파가지고 아까 갈라고 했는데 타고 갈 차가 없어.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차 들어오면은 차 끌고 가려고 했는데 손님 픽업 손님 하고 오셨어. 그러니까 차 타고 내 차인데 내 차가 내 차가 아니야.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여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전 오늘 하루 보람차게 보냈습니다. 여러분들도 보람차게 보냈으리라고 생각 들고 내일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갑니다.